자기야. 아직 안 자고 있었어? 자는 줄 알았는데. 우리가 저녁을 좀 늦게 먹긴 했지. 소화가 아직 덜 됐나 보다. 사실 나도 잠이 잘 안 와서 너한테 이걸 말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거든. 너도 안 자고 있었다니. 우리 뭔가 통한 것 같아, 그치? 하, 근데 이대로 그냥 계속 누워있기는 좀 뭐하고 할 수 있는 게 없을까? 아, 맞다. 나 최근에 면도칼을 샀거든. 너 눈썹 정리해줄까? 아니, 지금 안 예쁘다는 게 아니고 지금도 예쁜데 정리하면 훨씬 더 예뻐질 것 같아서. 어때? 해줄게. 해준다? 알겠어. 그럼 빨리 갖고 와볼게. 잠깐만 기다려. 짜잔, 갖고 왔다. 이게 새로 산 면도날이야. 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면도하는 거야. 그리고 그냥 면도하면은 자기도 눈썹 면도 해봐서 알겠지만 그냥 하면은 피부가 좀 빨개지고 아플 때가 있잖아. 그래서 눈썹 칼로 할 때는 알로에 젤도 많이 쓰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면도날로 할 때는 칼이 되게 날카로워. 그래가지고 나도 알로에도 써봤고 그 우리 일반 쓰는 shaving 그 폼이나 젤 있잖아. 그 남자들 면도할 때 쓰는 거. 그것도 써봤는데 그것도 뭔가 약간 부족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거금을 들여서 이것까지 샀지 뭐야. 잘 보이나 모르겠네.
이거는 shaving 크림이라고 면도 크림인데 이렇게 일자면도, 이걸 일자면도 날이라고 부르거든. 이거 전용으로 나온 거야. 그래서 해봤는데 확실히 이게 자극도 없고 좋더라고. 오늘 너 눈썹 면도도 이걸로 해줄게. 약간 냄새가 약간 남자스러운 남자 향수 같은 냄새가 좀 나긴 나서 싫어하려나? <laughs> 근데 뭐 어차피 우리 둘만 있는데 뭐 괜찮겠지? 알겠어, 자기. 그러면 해줄게. 자, 그러면 아 맞아. 가장 중요한 건데 칼을 안 가져왔어. 여기 보면은 여기 칼날을 껴서 해야 되거든? 왜 안 벌어지냐? 벌어져라. 얍. 아, 반대로 하고 있었어. <laughs> 바본가 봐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기에 칼날을 하나 껴서 잠궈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거든. 칼날을 안 갖고 왔어. 빨리 가져올게. 여기 있다. 이렇게 포장돼서 나오거든. 되게 날카로우니까 조심해야 돼. 나 이것 때문에 다쳤잖아. 이렇게 생겼어. 보이나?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, 자기. 그냥 면도 칼인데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조심해야 돼, 진짜 이거 엄청 날카롭거든. 툭 하면 베인다. 진짜 조심해야 돼, 항상. 놓고 이거를 닫아. 닫고 나서 위에 이거를 딱 조여주면, 나 방금도 베일 뻔했잖아. 괜찮아, 괜찮아. 베이지 나왔어. <laughs> 자기 너무 착해. 걱정도 너무, 너무 스윗해. 어쨌든 베이진 않았고 이렇게 칼날이 장착이 됐어. 보이나? 약간 삐뚤어지긴 했는데 그러네, 삐뚤어졌네. 다시 해볼게. 안 삐뚤어지면은 그러니까 잠시만요. 샤. 그렇지, 이렇게 하고. 아, 원래 좀 삐뚤어지게 되는 것 같아. 어쨌든 이렇게 장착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진짜 시작이야. 잠깐 닫아놓고 위험하니까 크림을 샤 이렇게 생겼어. 크림을 조금 떠서 자기 눈썹에 발라줄게. 이거 잘 발라야 돼. 그리고 진짜 좋은 게, 아, 어떻게 하면 좋냐면 바르고 나서 바로 하지 말고 한 3분 정도 이렇게 털 주변을 마사지를 해주면은 털들이 다 약간 좀 부드러워지고 누워있던 털들이 서가지고 자르기 더 좋게 된대. 그래서 그걸 지금 하고 있는 거야. 조금 차갑지? <laughs> 간지럽다고. 야, 그래도 내가 이렇게 너 눈썹 정리해주는 게 얼마나 흔한 일이겠어. 난 좋아. <laughs> 앞으로 자주 해줄게. 자, 나는 보통 이걸로 수염을 깎으니까 수염은 눈썹보다 조금 더 머리카락같이 좀 더 굵잖아. 근데 눈썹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칼이 여기 있고, 아이고 아이고, 이걸 열면 안 되는데. 아직 약간 서툴어. 이해해줘. <laughs> 자, 이렇게 칼이 준비가 됐습니다. 깎을게, 그러면.
이렇게 남은 크림은 손등에다 보통 이렇게 덜더라고, 전문가들이. 나도 따라해보고 있어. 오케이, 한손 눈썹은 거의 다 끝났고 오른쪽 눈썹 이제 갈게. 이렇게 떨었다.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? 빨리 끝났지? 나도 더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자기 눈썹 모양, 원래 타고난 눈썹 모양이 너무 예뻐가지고 조금만 자르면 됐었네. <laughs> 자기 예뻐, 진짜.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아, 이거 하면서. <laughs> 그래. 그러면 이제 좀 소화가 된 것 같아? 잘 수 있겠어? 그래. 그럼 자기 먼저 자고 있고 나는 이거 정리하고 자기 옆으로 돌아와서 같이 자자. 나도 사랑해. 그러면 이따 봐. 갔다 올게.